일월 십일일 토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팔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한, 탈취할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너는 아이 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하시니, 이에 여호수아가 일어나서 군사와 함께 아이로 올라가려 하여 용사 삼만 명을 뽑아 밤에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성읍 뒤로 가서 성읍을 향하여 매복하되 그 성읍에서 너무 멀리 하지 말고 다 스스로 준비하라. 나와 나를 따르는 모든 백성은 다 성읍으로 가까이 가리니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에게로 쳐 올라올 것이라. 그리할 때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면 그들이 나와서 우리를 추격하며 이르기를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도망한다 하고 우리의 유인을 받아 그 성읍에서 멀리 떠날 것이라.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거든 너희는 매복한 곳에서 일어나 그 성읍을 점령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너희 손에 주시리라. 너희가 그 성읍을 취하거든 그것을 불살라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라. 보라, 내가 너에게 명령하였느니라 하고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매복할 곳으로 가서 아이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하였고 여호수아는 그 밤에 백성 가운데에서 잤더라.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백성을 점호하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더불어 백성에 앞서 아이로 올라가며 가매 그와 함께한 군사가 다 올라가서 그 성읍 앞에 가까이 이르러 아이 북쪽에 진치니 그와 아이 사이에는 한 골짜기가 있더라. 그가 약 오천 명을 택하여 성읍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시키니 이와 같이 성읍 북쪽에는 온 군대가 있고 성읍 서쪽에는 복병이 있었더라. 여호수아가 그 밤에 골짜기 가운데로 들어가니 아이 왕이 이를 보고 그 성읍 백성과 함께 일찍 일어나 급히 나가 아라바 앞에 이르러 정한 때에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나 싸우려 하나 성읍 뒤에 복병이 있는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들 앞에서 거짓으로 패한 척하여, 패한 척하여 광야길로 도망하매 그 성읍에 있는 모든 백성이 그들을 추격하려고 모여 여호수아를 추격하며 유인함을 받아 아이 성읍을 멀리 떠나니 아이와 베델에 이스라엘을 따라가지 아니한 자가 하나도 없으며 성문을 열어놓고 이스라엘을 추격하였더라. 아멘. 오늘 이야기는 아이성 일 차 전투에서 패한 이스라엘이 두 번째 전투를 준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셔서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 가지 말씀을 해 주시죠. 먼저는 여리고 성의 전투, 전투처럼 그 성을 진멸하라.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로 그 전리품은 너희들, 너희들이 가져라. 여리고 성과 좀 반대되는 다른 그런 형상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성 뒤에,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두라. 이 세 가지 말씀을 하십니다. 여호수아는 곧바로 일어나서 군사 삼만 명을 뽑아서 아이성 북쪽에 배치합니다. 그리고 따로 오천 명을 뽑아서 베델과 아이성 사이에 오천 명을 매복시켜 둡니다. 이 베델은 아이성에서 서쪽으로 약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성과 베델 사이에는 이 산봉우리들이 있어서 매복하기에 딱 좋은 장소였죠. 여호수아가 이렇게 아이성과 베델 사이에 매복을, 군사를 매복시킨 것은 이 바로 베델에서 군사들이 일어나서 아이성을 돕기 위한 그러한 지원 병력을 차단하기 위한 그런 목적이 있었고, 또 하나는 아이성의 군사들이 이스라엘 군사들의 매복, 그러한 정보를 미리 알았을 경우에 대비하기 위한 여러 가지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본진이 이제 여호수아가 본진을 이끌고 아이성 정면으로 향하죠. 그러면서 일 차 전투 때와 마찬가지로 그들은 거짓 패하는 척하면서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일 차 전투에서 승리한 아이성 왕과 아이성의 왕과 그 병사들은 신나하면서 추격합니다. 그래서 아이와 베델에서 이스라엘을 떠나가지 않은 사람은 없었다. 즉 그 성을 비워두고 이스라엘 군사들을 추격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십팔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내일 묵상할, 주일날 묵상할 그 이야기에서는 완전히 아이성 전투에서 승리하는 그 장면이 그려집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주목해 봐야 할 것은 우리가 칠 장에서 아이성 전투의 실패 원인으로 바로 참패했던 원인이 아간의 범죄였고, 이 아간의 범죄는 아간과 그 일가를 다 죽임으로써 하나님 앞에 그것을 다 불살라 버림으로써 하나님의 거룩함, 하나님의 임재가 회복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찾아와 하신 말씀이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라는 그 말씀입니다. 아마도 아이성 일 차 전투 때, 이때 서른여섯 명의 이스라엘 병사들이 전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가나안 땅에서 패한 그런 이 전쟁의 이 실패로 인해서 이스라엘군의 사기는 급격히 저하됐을 것입니다. 이 패전의 지도자로서 여호수아는 큰 부담감이 있었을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이 땅을, 가나안 땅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리고 그렇게 약속하셨는데 지금 저 작은 성조차 우리가 공략하지 못하면, 점령하지 못하면 과연 이 가나안 땅을 우리가 점령할 수 있을까? 하는 초조함, 불안감, 조급함, 당혹, 이런 여러 감정이 교차했을 것입니다. 그런 그에게, 여호수아에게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놀라지 말라. 이것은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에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과 동일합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죽고 이제 여호수아에게 가나안 땅을 주었으니 네가 밟는, 발로 밟는 모든 땅을 너에게 주겠다 하는 약속의 말씀을 하시고 강하고 담대하라 라는 말을 육 절과 칠 절 그리고 구 절에서 세 번씩이나 말씀합니다. 그리고 일 장 구 절에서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라는 말을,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라는 말을 추가, 추가해서 여호수아를 그렇게 격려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의 그 마음을 분명히 알고 있다라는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어렵고 지도자로서 이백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로서 그는 그 실패에 대한 부담감, 또한 일 차 전투인 아이성 전투에 따른 그런 책임감, 초조함, 그런 것들에 짓눌려서 그는 아마 많이 위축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여호수아의 마음을 아시고 실패해서 정말로 어려움에 빠진 여호수아를 그의 마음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먼저 말씀하신 것은 작전 계획을 말씀하시기 전에 먼저 그를 도닥입니다. 그를 격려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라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실패 가운데 빠져 있고 그리고 어려움 가운데 빠져 있는 이 여호수아, 그에게 말씀으로 나타나십니다. 우리는 때로는 실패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어떠한 그런 작정에 따라서 무슨 일을 했을 때 실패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는 초조할 수 있죠. 조급해할 수 있습니다. 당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순간에 곧바로 말씀하시지 않고 좀 기다리시죠. 기다리게 하시죠. 여호수아는 그 기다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까지 그 시간이 얼마나 답답하고 초조하고 불안해했겠습니까? 실패한 사람에게 다가오는 그러한 부담감도 있지만 하나님이 그 약속의 말씀을 해 주시고 그 약속의 말씀에 따라서 나아가야 되는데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는 그 시간, 그 시간이 여호수아에게는 어려움의 그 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실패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불안하고 당혹스럽고 초조하고 급한 마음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정확한 말씀이 우리에게 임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의지에 따라서 무슨 일을 다시 시작하기보다 하나님께서 명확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때까지 여호수아가 그렇게 기다렸던 것처럼 불안한 가운데 초조한 가운데 기다렸듯이 우리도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명확한 정확한 말씀이 우리에게 임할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리고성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하나님은 이렇게 작전을 말씀해 주시죠. 따라서 우리는 이 아이성 정복, 이 정복, 정복의 과정에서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어떻게 위로하고 격려하시는지, 그리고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교훈을 얻게 됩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이 새로운 해를 살아갈 때 때로는 실패하고 때로는 힘든 일을 만나고 어려운 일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깊이 들여다보고 그러면서 거룩한 관계로 나아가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명확한 인도하시는 말씀을 기다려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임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즉각 순종하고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격려와 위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임재가, 임함이 우리 모든 공동체 식구들에게, 그 가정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여호수아는 아이성 일 차 전투의 실패로 인해서, 패배로 인해서 많은 부담감과 또한 지도자로서 많은 초조함과 조급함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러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명확한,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서야 그는 즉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신자로서 삶을 살아갈 때 때로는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욕구와 우리의 탐심에 또는 우리의 계획이 먼저 앞서서 실패할 수 있는, 또한 패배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주님, 그럴 때 우리는 정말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라고 위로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그 계획을 들을 때까지 기다리며 하나님 앞에 잠잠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계획에 순종하며 그 인도함에 온전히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